이 새끼.
여러분에게 거는 기대가 커요.
김우도야, 난 네가 처음에 나오면 기분이 나빠 그냥. 왜냐고 묻지마. 그냥 기분이 나빠. 왔나? 한 대 꽂고 싶긴 하네 오랜만에. 여기 자벨 나온다? 진짜 내가 가장 싫어하는 템 스타트임. 그냥 깨박이 싫은 템 그 있거든요. 약간 깨박이 싫은 세팅 있거든요. 장갑은 어때요? 장갑도 싫긴 하네요. 그래, 장갑보단 자벨이 낫다. 뭐 나가 이 개야. 아, 근데 오히려 난 출세가도를 먹고 싶은데 베이스가 너무 없는데 자동기계를 하기에도. 응? <laughs> 안 된다. 안 된다, 안 된다. 요즘 대가는 진짜 말이 안 된다. 요즘 진짜 저거 먹고 연승초하고 있는데 골레마 나온다? 그냥 게임 꺼야 돼. 정복자 각을 보고 있는 인서가 넌 정말 오만이구나. 그냥 뽀록으로 그냥 화공이나 노릴 각이나 봐라 임마. 아, 진지하게 근데 고민할 만한가? 무료 reroll 3번을 얻잖아. 고민할 만한가 레나타 찾기? 머리미 늦어. 화공은 3연패하고 하는 게 더 좋아. 너 화공 알못이구나. 왜인가 알려줘. 3연패부터 화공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화공은 3연패부터가 더 좋습니다. 딱 알았다. reroll 3번 치고 안 뜨면 깔끔하게 30원 이자 보자. 맞지 않나? 그니까 reroll 3번 쳐가지고 안 뜨면 깔끔하게 팔고 30원 이자 보자. 찍 찍 하이. 바로 머리에 꽂아 가. 미치는 저기 있지 않을까? 플레 증가 피관리 잘 되나? 근데 플레가 오히려 피관리가 요즘 좀 잘 됩니다. 왜냐면 플레가 째는 게 존나 많아요. 푸공만 해도 째는 거잖아. 플레가 째는 게 좀 많아가지고 그렇게 안 세요 초반에 요즘. 미치겠네. BF 필요하니? 아, BF 먹을 것 같은데? 관심 없는 척. 하필 BF가 필요하냐? 짜벨 먹읍시다. 어? 뭔가 다음 턴에 B로 왔는데? 미치 찾아볼까?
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.
미치니! 먹히나 먹으라네. 이 새끼 왜 이렇게 사회에 불만이 많은 표정이야. 엄 눌러놓고요 그냥. 추세가도 받으면서 미치 찾아볼 생각하는 것도 세 번만 딱 이자 손해 안 보는 선에서. 나 지금 여기선 필요 없으니까. 5마리면 무조건 잡냐? 나 근데 그 말을 믿지 않아. 저번에 5마리인데 못 잡았거든. 존나 힘겹게 잡네 그냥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스미치겠네. 스미치겠네.
실코 찾저는 너무 양심 없지 않냐? 그건 너무 노양심 아니냐? 아니 근데 화공 하는 사람들 봤는데 실코를 여기서 찾아도 안 늦던데? 공동선택. 공동선택에서 실코를 찾아도 안 늦던데? <laughs> 인석아 이거 너무 그거지 않아?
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.
실코? 와!
영웅이 된 우리를
꺼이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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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이쇼.
템이 좀 아쉽네요. 이러고 보니까 이응이응.
텔 뭔 상관입니까? 사용하지 않기. 이 새끼야 갑자기 코르키를 내리지 않는 이상은 내가 지는데. 나쁜 마음은 안 먹는구나. 얘가 제일 위험했는데 일단 넘겼다. 갑자기 코르키 큰 결심했으면 좀 위험했는데. 아 BF가 없냐? 나 BF 필요했는데. 실코 페어 먹어놓을까요 그냥? 마음을 좀 곧게 써 임마. 그걸 또 뺏으러 오냐. 아 윤당 무조건 먹었다? 아니 나 무조건까진 아니다. 세비카까지 찾으면 확실하긴 한데. 아우 모르겠다. 비카짱.
필토버의 중심은 신부.
실코 붙이면 너무 세지 않나?
누구나 내면에는 괴물이 있지.
아! 어 아니다. 질 것 같은데? 다행이다. 얘가 템 넣어줘가지고. 이러면 이제 이길 기세로 하면 돼요 그냥. 이러면 그냥 이제 이길 기세로 하면 돼요 그냥. 응?
진보는 나의 힘.
거미줄 멋지지?
제거하라. 제거하라.
비카짱 안 뜬 건 아쉽긴 한데. 지는 게 더 좋아 근데. 딱 질 것 같은데? 500이요? 아! 완척하려?
누구나 내면에는 괴물이 있지. 전부 다 불타버리지.
What? 농담하지 마! 테카이. 휴. 진짜 저 템이 제일 불안해 그냥. 지져버려. 돈 갖고 와 이 새끼야. 강도야. 강도야 돈 갖고 와. 세비카죠 실코죠. 잠깐만 누구 주냐 이거.
아름답지 않나?
진짜 불안하게 왜 이래. <laughs> 숨을 못 쉬겠네. 화공 500 먹고. 어? 잠깐만 이명박이면 얘기가 다르지 않아? 징크스 꼭 써야 돼 진짜 이래도?
귀염둥이, 날 실망시키지 마.
난 내 방식대로 해.
이거잖아. 이거 아니야?
날 실망시키지 마.
이제 안정화 된 것 같은데 이제 업각 볼까? 아 이제 이쯤 되면 안정화 된 것 같은데? 실코 찾는 게 빠르지 않냐고? 근데 왜 이렇게 안 뜨냐? 견제는 없는 것 같았는데? 아, 실코가 더 빠를 것 같긴 하다. 얘네가 다 죽기 전에. 한 장 견제 중이네. 한 장 정도면 뚫을만해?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나 최인석? 한 장 정도는 뚫을 수 있어. 닥치라네. 어. 나 이거 째도 되는 거지? 나 이렇게 불안해? 나 떨고 있니? 나 떨고 있니? 진짜 이게 제일 불안해. 일단 먹어. 혹시 사기가 날지도 몰라. <laughs> 일단 먹어. 사고가 날지도 몰라. 너도 내 실코 견제하고 있잖아. 미친놈아, 네가 먼저 했잖아. 정정당당하게 힘대임 한다고 했으면 힘대임 해줬지.
진짜 외밤 스텝 이거 지면 그냥 모트 찾아간다. 경고했다 모트야. 처신 똑바로 해라. 그래서 럼은 현실적으로 안 되지 않을까? 차에 세비카를 보더라도. 아니 씨발. 진짜 개구리네. 근데 맞딜을 못 이기는데? 이거를? 아니 너무 약하다 이거. 살점 찍게 진짜 너무 불안해.
가만히 지켜만 볼 거다.
내가 고점 보다 그냥 미끄러진 거지 뭐. 아 진짜 이 조합 나올 때마다 싫어. 아 진짜 이 조합 나올 때마다 그냥 템 바뀌가 싫어 그냥. 숨막히는구만.
약자는 알아서 무너지게 마련.
응? 잠깐만, 워익판의 화공남작? 맞아 이거? 아 진짜 맞아? 워익판의 화공남작이? 절대 아닌 것 같은데?
누가 먼저 죽고 싶? 좀 아플 거야.
아이 개. 후. 아우 이 개. 못 찾을 뻔했네.
워윅판 화공 좋아요. 다들 세게 가려고 하니까 잘 안 담겨요.
잘 안 나는 게 둘째치고 근데 400은 먹을 수 있나 이거? 인도 좀 세게 가셈. 뭐 어떻게 세게 가 이 새끼야. 돈이 없는데. 썬파 박으라시라고 하는데 진짜 고작 썬파로 내가 한 마리를 잡을 수 있을까 생각해? 얘네 안 보여 필드? 고작 썬파 하나 박는다고 이걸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이거 어떻게 잡아 씨. 백스야 힘내! 잡아줘 한 마리만! 썬파 하나 박을걸. 근데 이제 진짜 없어 잡을 애가. 이제는 진짜 없어. 롤쳐도 상고하고 그냥 게임을 나가겠다는 거랑 똑같은 소리라니까? 4레벨 15% 씨 퍽이나 나오겠다 이 새끼들아. 신지드 차인데 10원 썼구만. 스비치겠네. 레이 넣어놨어? 그래? 확인했어. 친구가 배송이 안 왔는데? 레니타였어? 한 마리만 잡아주세요. 레전드. 형변이라 안 죽음. 아프니까 청춘이다. 아 근데 이거 이진강에서 피해복신가 못 먹으면 좀 위험하긴 하겠는데. 잠깐만, 이 새끼 눈빛이 안 좋은데? 나만 느꼈어 이 시선? 나만 느꼈어 이 시선? 이 새끼 눈빛이 왜 이러지?
휴. 아, 그런 놈은 아니구나. 오해했구나 내가. 오해해서 미안해. 피관리 하려고 썬파 박은 게 아니고 안 박으면 니들이 지랄을 하잖아. 박아도 안 잡힌다니까.
좀 아플 거야.
이거 잡아짐? 없이죠. 절대 못 잡을 듯. 아, 진짜 전판부터 족같네 아이템 그냥. <laughs> 아니, 와 진짜 징징대기 싫은데 전판부터 족같네 그냥. 왔나? 조진 써도 되나요? 안 쓰면 죽인다는데? 여태까지 잡은 기물 2마리. 이게 맞아? 비상! 아! 그래서 너 오레비야 설명을 해봐. 오레비랑 증강이랑 뭔 상관인데 이 새끼야. 응? 잠깐만, 얘가 제일 위험한 애였거든요? 정찰 안 했는데 얘가 제일 위험한 애였거든요? 나이스! 피관리 좋아요. 얘 빼면 위험한 애 없어요. 얘가 제일 위험한 애였어. 잠깐만, 와타시 레나타 이성을 붙여도 되는 부분? 오케이. 야, 죽여버리겠다는데? 나보고? <laughs> 찍으래 찍으래 찍으래. 안 찍으면 죽인대 그냥. <laughs> 아니 씨, 안 찍으면 죽인다는데? 뭘 실코 찾으라고야. 실코가 내가 부른다고 나오냐 이 새끼야. 아니 실코는 여기 찾아보고 안 나오면 찾는 거야. 까비 실코 없고. 지금 찾는 게 맞나? 20원인데? 엎치면 20인데? 그게 끝나고 찾아도 되지 않나? 500 먹을 거면? 30원까지만. 응? 두 번만. 레전드! 이 중에 실코가 하나도 없다고!
거미줄 먹지지?
찾았어? 찾았으면 됐어.
상상해보아.
일단 500은 확정입니다. 이 정도면 500은 확정이라고 보고. 아, 가족 만나면 이길 수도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혹시 보니까 레나타 템만 빼자. 얘가 아직 삼성작이 안 됐어 가족이. 아니 가족 왜 이렇게 망했냐? 존나 맛있게 졌네. 피관리 고마워. 안 먹어! 저는 600을 생각 중이긴 한데. <laughs> 비카짱!
럼항 왔어? 제발 날 죽여줘. 제발 나를 죽여줘. 제발 나를 죽여줘. 아니면 너네가 죽고 말 거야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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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10원은 여기 주는 거 맞지 않아? 아, 얘들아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왜 그러냐. 싸우지 마라. 방구석 시몬 자밍들 화났구만. 자, 무조건 이건데 그냥. <laughs> 아, 미치 템 좀 주자고? 미치는 딱 노템일 때가 아름다웠어. 미치겠네 그냥. 제발 지금 날 죽이지 못한다면 나는 꼬꼬마락에서 살 거 말 거야. 제발 나를 멈춰줘. 제발 나를 멈춰줘. 나를 눕혀봐. 총 10억까지는 맞는데 내셔냐 쇼진이냐 이거? 쇼진이야? 오케이. 아 맞다! 스미치템! 미치야 여기 하나 챙겨왔어. 미치 하나 챙겨왔어. 섭섭하지 않게 챙겨왔어. 가자 체인소맨. 레니 확대 좀 해달라고? 흠. 아까 나 괴롭혔던 모데카이저. 그니까 이게 템만 제대로 나오면 모데카이저 같은 건 그냥 이게 템만 제대로 나오면 모데카이저 같은 건 찢는데 그냥. 아까 병신 같은 무슨 뭐였지? 아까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 그냥 개 버러지 같은 거 먹어가지고 그냥. 나 최인석이 자비를 베푸마. <laughs> 기분 나쁘라고 훔쳐먹기? 미치야 니테마스.
목숨을 바쳐라!
봉 봉 봉 봉. 바로 바베큐. <laughs>
가문의 분노다.
너무 귀염둥이 왔어.
실망시키지 마.
흥. <laughs> 존나 재밌네. 아, 씹어에 뇌가 저러질 것 같아. 그러니까 다들 씹어 씹어 하는구나. 친구야, 뭐 정찰하면 뭐 되냐? 어, 그래. 어, 배치 열심히 바꿔. 어, 배치 열심히 바꿔봐. 되겠어, 친구야. 한 마리도 안 죽는데? 니마, 제발 한 번만. 한 번 맞아, 한 번 맞아, 한 번 맞아. 아, 이게 안 또? 안 돼! 무사 보고 가. 까비. 저근도 많이 맞아줬다. 인정. 아, 다들 이래서 씹어 씹어 하는구나. 건실하게 덱 짤 필요 뭐 있냐. 그냥 한 대 꽂고 씨발 600 받으면 그냥 <laughs> 어? 웃으면서 덱 짜면 되는데 그냥.